네, 오늘부터 좋은 날 좋은 시간에서 새롭게 선을 보이는 코너가 있습니다. 바로 건강한 만남이 기다리고 있는 건강에서 좋은 날 시간입니다. <laughs>
<laughs> 네, 꼭 필요한 건강 정보들과 함께하는 시간인데요.
네.
좋은 날 좋은 시간 시청자 여러분들의 건강에 대한 목마름을 저희가 단번에 해소하기 위해서 새롭게 코너를 기획했습니다.
그렇죠. 네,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인데요. 아주 야심차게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함께 할 분 소개해 드릴게요. 소화기내과 전문의 황상연 과장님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어서
네,
오세요.
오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그 연초에 술 약속 참 많으시죠?
네.
이럴 때는 좀 해프닝도 많이 따라오기 마련인데 간이 혹사당하기가 가장 쉬운 시기가 요즘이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그쵸, 소희 씨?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일단 제가 로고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laughs> 흔히들 뭐 술이 웬수다, 술 때문에 사실 연초에 잦은 술자리 때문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 제 주변에도 되게 많이 봤어요.
연말에는 송년회다, 연초에는 또 신년회다, 뭐 잦은 술자리 얘기도 하고 지금 술 얘기도 하고 있어서 혹시 오늘 주제가 술과 관련된 얘기가 아닐까라는 추측이 드는데요.
네. 그러니까 신년회.
어떤 거예요, 과장님? 오늘 술 얘기를 하는 건가요?
<laughs> 네, 네, 술과 관련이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반드시 술 때문이다라고 볼 수도 없는 좀 그런 병이 되겠습니다.
예. 그렇군요.
네, 술 때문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고 하니까 더 궁금해지고 알아보고 싶은데요.
네.
저희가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눠보기 전에 오늘 건강에서 좋은 날 주제 영상 준비했거든요. 지금 바로 만나보고 오시죠.
네, 오늘 주제가 뭘까 싶었는데 바로 요거였네요. 지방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도 지방간 이야기는 많이 들어봤거든요.
저도요.
근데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그냥 이름만 들었을 때 추측해 보기로는 뭐 간에 지방이 끼어서 생기는 병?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될까요, 과장님?
네, 그것도 쉽게 또 정확하게 잘 이해를 하고 계십니다.
예.
근데 좀 말을 좀 덧붙이자면 간에 정상적으로 지방은 한 5% 이내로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예.
네.
이걸 넘어서서 간에 지방이 좀 과하게 낀 것을 지방간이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지금 아마 화면에 사진을 아마 보시게 될 텐데요.
예.
정상적인 간 같은 경우는 좀 선홍 빛깔의 갈색의 어떤 그런 빛깔을 띠게 됩니다. 하지만 간에 지방이 쌓이게 되면 간이 노란색으로 이렇게 바뀌게 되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 노란색 간 듣기만 해도 참 건강하지 않을 것 같은데 색깔에서 바로 차이가 나네요.
예.
뭐 앞에서 또 말씀하셨지만 지방간이 술 때문일 수도 있다, 아닐 수도 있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이게 어떤 그럼 이유로 생기는 걸까요?
네, 그 지방간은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뉘게 됩니다. 술을 많이 드셔서 생기는 알코올성 지방간 질환, 그리고 술을 드시지는 않지만 당뇨병이라든지 비만이라든지 고지혈증 때문에 간에 지방이 축적돼서 생기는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 두 개로 나뉘게 됩니다.
예. 네. 예.
요즘은 그것들이 혼용이 되어서 같이 갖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 서구화된 식습관과 비만 이런 것들 때문에 예전보다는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이 훨씬 더 지금 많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라고 보시면 되겠고, 특별히 소아 비만이 요즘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소아 환자들에서도 이른 나이에 지방간을 앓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겠습니다.
예, 그렇죠. 아유, 이건 좀 무섭네요.
네.
네.
특히나 또 저 같은 경우는 술을 못 마시는데 술을 안 마신다고 해서 마음 놓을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과장님, 근데 일단은 짜게 먹을수록 지방간 위험이 커진다 이런 말을 제가 들은 적도 있는데 특히나 우리 한국인의 경우에는 나트륨 섭취량이 되게 많잖아요.
네,
이런 것도
맞아요.
맞습니다. 네.
지방간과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것에 연관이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어떤가요?
나트륨 섭취라는 게 쉽게 말하면 소금 섭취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소금을 많이 섭취하면 지방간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인데, 서울의 한 대학병원에서 한 10만여 명 정도의 성인 남녀를 대상으로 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소금을 가장 많이 섭취하는 군과 소금을 가장 적게 섭취하는 군을 비교를 했을 때 가장 적게 섭취하는 군에 비해서 가장 많이 섭취하는 군에서 지방간의 유병률이 확연하게 높았다, 이런 보고가 있었고요.
예.
퍼센테이지로 봤을 때는 남자에서는 25%, 여자에서는 32% 정도까지 지방간의 유병률이 높았다라는 보고가 있었고,
예. 예.
네.
이제 그것의 기전으로는 소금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 지방세포가 비대하게 되면서 지방을 처리해내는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간에 지방이 쌓이게 되고 지방간의 유병률이 높아지는 것으로 그렇게 보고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거 보면 그 여성이 수치로 봤을 때는 조금 더 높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왜 그런 걸까요?
네.
여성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원래 남자분에 비해서 피하지방 또는 그런 지방을 많이 갖고 계시는 상황이기 때문에도 그렇고요.
예.
그리고 여성분이 같은 양의 술을 먹어도 남자분에 비해서는 더 취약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방간에 좀 더 취약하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술을 잘
네.
그렇군요.
드시는 여자분은 <laughs> 덜 위험하겠네요. <laughs>
그런데요, 과장님, 저는 또 궁금한 게 사실 지방간이라고 자각할 수 있을 만한 의심 증상들, 그러니까 내가 지방간일까 하고 추측해 볼 만한 그런 증상들이 있나요?
네. 저번에 이제 간암에 관계된 방송에서도 여러 번 보셨을 텐데, 간이 무서운 이유가 간이 침묵의 장기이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간 때문에 증상이 있을 정도가 되면 상당히 진행한 경우가 많죠.
음,
지방간도 역시 동일하게 특별하게 증상이 보통 없습니다.
예.
다만 이게 간이 비대해지면서 오른쪽 간이 위치한 오른쪽 상복부 쪽에 좀 둔한 불편감이라든지 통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 수도 있겠고, 또 간질환의 일반적인 증상으로 좀 피로하다든지 아니면 전신 쇠약감이 든다든지 소화가 잘 안 된다든지 그런 증상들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음, 예. 이런 증상들 잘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수시로. 그렇죠?
혹시 또 이 외에도 드물지만 좀 어떻게 나타나는 증상들 혹시 더 있을까요?
네. 드물게 이렇게 소변 색깔이 붉어진다든지 아니면 얼굴과 눈 색깔이 노래진다든지 하는 황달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황달이 생겼다는 건 이미 지방간을 넘어서서 간경변증 이런 심각한 질환으로 진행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네.
네.
그때 좀 늦었다고 보셔야 될 것 같고, 그 외에 좀 비특이적인 간외 증상으로 입냄새가 좀 자주 많이 난다든지 아니면 다크서클이 있다든지 그런 증상이 또 드물게 나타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왜 입냄새 나거나 다크서클 생기면 뭔가 몸에 문제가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정말 사실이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말씀하신 증상도 사실 잘 드러나지 않는다는 얘기잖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이게 우리가 검사를 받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먼저 딱 들 것 같은데 어떤가요?
예.
네, 지방간의 위험 인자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결국 검사를 좀 받으셔야 되는 분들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방간은 술하고 살 때문에 생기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술을 많이 드신다든지 또 살이 많이 쪄서
술이랑 살, 예.
네.
비만하시다든지 또 어떤 가족력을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간 전문의와 상의하셔서 그런 정기적인 검진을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네.
검진을 받는 게 혹시 어렵거나 많이 힘들진 않나요? 왜 건강검진 같은 것도 정말 큰 마음 먹고 간다 이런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쵸.
네.
어떤 편인가요?
지방간을 진단하는 검사는 상당히 간단합니다. 예, 혈액 검사와 초음파 검사 이 두 가지로 진단을 할 수 있고, 이 초음파가 가장 정확하고도 손쉬운 확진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예. 예.
예, 실제로 간은 초음파에서 봤을 때는 어둡게 보이거든요. 근데 지방은 초음파로 보면 밝게 보입니다.
예.
그래서 그 어두운 간에 지방이 끼게 되면 간이 상당히 밝게 보이게 되고, 그러면 지방간이 있다는 걸 우리가 확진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검사 주기는 어느 정도로 해야 딱 좋을까요?
그렇군요.
검사 주기는 일단 진단을 받으시고 나서 보통 생활습관 개선이나 약물 치료
예.
네.
이런 보조적인 치료를 하면서 보통 이제 3개월에서 6개월 간격으로 보시게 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잘 해결이 되었다면 우리가 1년 정도의 정기 건강검진으로 충분하다고 하겠습니다.
예.
네.
예.
네. 정기 건강 검진만으로도 가능하니까 검사가 크게 어렵진 않은 것 같은데요.
네.
전문의와 꼭 상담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건강해서 좋은 날 준비한 자투리 코너가 있어요.
네.
이름에서 숫자로 알아보는 건강 <laughs> 시간입니다. 우리 수희 씨가 준비했죠?
네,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건강 다이어리를 지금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부터 제가 제시하는 숫자가 어떤 걸 의미하는지 여러분과 또 두 MC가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일단 숫자를 제가 넘겨서 보여드릴게요.
괜히 좀 긴장되네요.
첫 번째 숫자, 여기 나왔네요.
맞춰야 될 것 같고.
115.
115.
115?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숫자일까요?
저는 그냥 115 왜 그냥 전화번호 같은 거 있잖아요.
115.
건강과 무슨
네.
<laughs> 뭔가 간에 뭔가 이상이 있을 때 이런 좀 건강과 이상이 있을 때 이런 전화를 하면은 뭐 이렇게 상담을 할 수 있다든지 그런 연결을 할 수 있는 전화번호가 아닐까.
<laughs> 연관이 있을까요? 오, 네. 오.
저는 지영 씨보다 조금 더 앞서가서 이 몸무게 아니면은
예.
아, 몸무게.
혈압?
근데 혈압은 115 정도면 정상 범위잖아요.
정상으로 알고 있는데
아, 네.
예.
앞서 나간 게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두 분 다 어찌됐든 좀 일리 있게 말씀들을 해주셨는데 두 분 가운데 정답은 없습니다.
없나요? 아유.
자, 정답은요. 5년 사이에 늘어난 비알코올성 지방간 환자의 증가율이라고 합니다.
증가율이요?
증가율이요?
115%라고 하는데요.
오.
15%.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통계 자료에 따르면 술을 안 마신 비알코올성 지방간 환자가 2011년 13,429명에서 2015년 28,865명으로 5년 사이에 115%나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이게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 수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게 알코올성 지방간이 아니라 비알코올성 지방간
이야. 비알코올성이니까.
네.
환자가 이렇게 증가를 했다는 거잖아요.
네.
과장님, 이거 왜 이렇게 많은 수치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증가를 하게 된
와.
네, 너무 배가 불러서 그렇다고 볼 수 있죠.
걸까요? <laughs>
예, 보면 지금 영양 상태가 너무 과할 만큼 좋아졌고, 그리고 성인병도 늘어나고 있죠.
오.
그리고 식습관이 서구화되어 있고, 요즘 이제 뭐 피자라든지 아니 햄버거라든지 그런
예. 예.
네.
패스트푸드들이 거의 섭취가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알코올성 지방 간 질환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다고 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식이 섭취에 대한 또 운동에 대한 그런 교육들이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갑자기 근데 과장님 말씀을
야.
네.
들으니까 뜨끔하게 돼요. 그러니까 여성분들도 <laughs> 예.
저도 지방간이 아닐까라는 의심까지 들게 되는데. 아, 그렇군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도 아까 소아청소년 중에서도 지방간 환자가 많아지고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아이들의 식습관도 참 중요하겠다 이런 생각도 드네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이어서 또 제가 준비한 숫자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또 있나요?
네, 또 하나 더 있는데요.
네.
자, 이 숫자가 의미하는 바는 무엇인지. 짜자짜잔. 이번에는 40.
5, 40?
네, 40.
저는 딱 떠오르는 게 있어요. 나이? 그러니까 40대에 지방간 환자가 많다?
아.
뭐 이런 거 아닐까요?
네. 지영 씨가 <laughs>
또 앞서
아닌가요?
제가
나가지.
<laughs>
앞서가겠습니다. 40% 증가. 뭐가 또 증가했을 것 같은데요?
아,
네.
일단 이번에도 뭐 나름대로의 그죠 얘기들 의견을 제시해 주셨는데 이번에도 역시나 둘 다 땡입니다.
요거 조금 일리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또 틀렸나요? <laughs>
정답은요, 정상적인 간 수치라고 하는데요. 정상인의 간 수치는 0에서 40까지라고 하는데 지방간 환자의 경우는 40을 훨씬 더 넘어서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오,
오, 그렇군요.
그렇군요.
이렇게 숫자로 또 하나씩 하나씩 짚어보니까 더 귀에 쏙쏙 잘 들어오는 것 같죠?
근데 저희가 오늘은 문제를 두 개 다 틀렸잖아요. <laughs> 앞으로 조금 더 건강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해서 퀴즈를 맞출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겠다.
제가 지영 씨보다 앞서가겠습니다.
예, 이런 반성도 좀 하게 됩니다.
<laughs>
재밌었네요, 소희 씨.
네, 맞아요.
네.
앞으로도 뭐 두 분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건강 상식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고요.
네.
또 과장님께 좀 질문을 하나 더 드리고 싶은데 술이 원인이 되는 알코올성 지방간 환자가 병원에서 이제 처방을 받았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게 얼마나 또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이런 것도 참 궁금해요.
금주가 알코올성 지방간 질환 환자한테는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데 술을 실제로 드셨을 때 소주 한 잔에 들어있는 알코올이 한 10g 정도가 되거든요.
예.
소주 6잔, 그러니까 60g 이상의 어떤 알코올을 섭취를 하시는 분들인 경우는 90% 이상에서 지방간이 옵니다. 근데 그런 환자분들이라도 한 달 이상 술을 끊으면, 금주를 하면 정상으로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어휴.
하지만 음주를 지속하게 되면 20% 정도에서 이 돌아올 수 없는 그런 강을 건너게 되죠. 이미 간이 딱딱해진 간경변이 되게 되고,
아유.
네.
그러면 이제 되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럴 때는 또. <gasps>
네.
예, 그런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금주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여러분 돌아올 수 없는 강은 <laughs> 건너지 않으셔야 되겠죠.
예. 어휴, 생각만 해도 무섭네요. 네.
네, 알코올성 지방간은 금주를 하고 비알코올성 지방간은 이제 식습관을 조금 조절하는 게 도움이 된다 하셨는데, 그럼 우선적으로 약물로 치료하는 경우가 많은데 지방간도 약물로도 가능한가요?
그렇죠.
지방간 환자들의 경우에는 간 수치가 높아져서 오시게 됩니다. 그래서 간 수치를 낮추는데 좀 보조적인 역할을 하는 간장 보조제가 있기는 하지만 지방간을 궁극적으로 해결하는 약물은 따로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어휴.
오히려 단순 지방간의 경우에는 그 낀 원인을 제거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치료법이 적절한 식이요법과 운동요법이 되겠습니다.
예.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좀 덜 드시고 더 움직이시는 것이 가장 도움이 된다고 보실 수가 있겠고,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 환자에서 많이 동반이 되는 당뇨병, 그리고 고지혈증, 그리고 비만에 관계된 약물을 또 잘 조절해서 드시는 것이 지방간의 호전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예, 별다른 약이 없다는 게 참 겁이 나기도 하지만
네.
네.
어쩌면 좀 다행일 수도 있는 게요. 생활 습관만 잘 개선하고 변화를 시키면 또 충분히 좋아질 수 있다는 거잖아요. 식습관은 계속 말씀하셨는데 운동 같은 것도 도움이 많이 되는 거죠?
네, 운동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예.
대학병원에서 한 4만여 명 정도 환자를 대상으로 5년간 추적 관찰을 했습니다. 그때 한 일주일에 한 5회 이상의 운동을 하되 1회 운동 시에 10분 이상 땀이 날 정도의 유산소 운동을 했을 경우에 지방간의 현격한 호전을 보이는 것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정기적인 그런 운동요법, 그리고 식이요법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예.
식이요법, 뭐 술이나 뭐 기름진 음식 등 식습관을 조절하는 것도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 이쯤에서 선생님께서 좀 영양 식단 좀 추천 좀 해주시자면요.
이렇게 뭐 제가 알고 있는 구체적인 식단은 없고요. 그런 건 인터넷에 찾아보면 상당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그 여러 가지 식단이 있겠지만 총 원칙을, 대원칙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단 총 열량을 줄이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특별히 탄수화물과 지방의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별히 한국인의 식단의 경우는 아직까지도 탄수화물 섭취 비율이 많기 때문에 탄수화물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될 것 같고, 인터넷에 나오는 여러 가지 식단의 예를 따라 하시는 것도 좋은 것이긴 하지만 그것이 너무 또 비현실적일 수도 있고 또 제한이 너무 획일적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즘은 다 스마트폰을 들고 다니시고 이런 칼로리를 계산하는 애플리케이션을 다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앞에 맞닥뜨려 있는 음식을 이 칼로리를 찾아보면 또 요즘 색깔별로 돼
네.
네.
있더라고요.
오,
우와.
초록색과 빨간색 이렇게.
그렇군요. 네.
그래서 그 색깔을 보고 아, 이것은 열량이 높은 음식이니까 좀 피하고 낮은 음식 위주로 드시는 습관을 들이게 되면 나중에는 스마트폰 없이도 식단을 잘 조절해서 드실 수 있는 그런 피드백 효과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소
네.
네.
귀찮으시더라도 이런 사소한 것부터 노력을 꼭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요즘에는 또 이 어플리케이션이 워낙 잘 만들어져 있다 보니까 이렇게 도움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전문의와 꼭 상담, 상의 후에 네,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요. 그렇죠. 그리고 오늘 혹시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의심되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얼른 병원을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건강해서 좋은 날 오늘 첫 시간 함께 했는데요. 알차고 그리고 유익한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황상연 과장님 그리고 김수희 리포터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좋은 날 좋은 시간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요즘 평생 직업이 없다 이런 말들 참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정년 이후의 삶에 대해서 준비를 하거나 또 제2의 인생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자격증을 취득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다고 합니다.
맞아요. 뭐 별별 자격증 많은데 숲 해설사도 있고요. 또 반려동물 관리사 그리고 종이접기 자격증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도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와. <laughs> 네, 불안한 미래를 미리 준비한다, 뭐 이런 의미도 있고요. 새로운 것을 배우면서 얻는 도전, 뭐 이런 성취감, 이런 것들도 있을 겁니다. 아마 다양한 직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또 자격증도 점점 더 늘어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드네요.
네, 자격증 너무 불안하고 다급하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뭐 하나 새롭게 배운다 마음 편하게 준비하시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좋은 날 좋은 시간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